의로운 진노의 산을 허물 만큼 넓고도 길고도 높고도 깊은 순종, 이런 순종으로 이어지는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평생 찾던 사랑이다. 다른 모든 사랑은 끝내 우리를 실망시키지만 이 사랑은 절대 그렇지 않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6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과 조금 떨어지셔서 땅에 엎드려 이때가 지나가기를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곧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여기서 깨어 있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동안 잠이 들게 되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어떻게 너희들이 한 시간도 깨어 기도할 수 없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혼을 내시기도 했죠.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곧 자신은 십자가에 달리게 되지만 사랑하는 제자들만큼은 그 시험을 능히 이겨내기를 바라셨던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우리도 기도를 이렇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구절은 그 다음에 나오게 됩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이 부분이 예수님과 우리의 다른 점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방법대로 되기를 기도하죠. 말로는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고백은 하고 있지만 진짜 내 마음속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있는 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계속적으로 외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이 분명 맞습니다. 우리의 잔을 옮기실 수 있는 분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계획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간구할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갈 때가 있죠. 오늘 이 시간 예수님과 같이 고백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이 말씀의 고백이 우리의 진실된 고백이 되게 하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시고 계획하신 그곳으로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빨리 순종하는 것이 더 큰 축복을 받는 방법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